항공모함은 전쟁의 승패를 결정짓는 전략무기이며 내로라하는 군사 강국들의 상징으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지구의 칠십 퍼센트는 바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항모를 보유한 국가는 전 세계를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항모의 핵심이자 존재 이유는 바로 탑재하는 함재기인데요. 태국이 운용하는 차크리 나루에벳은 함재기가 없어 나루배라고 조롱받지만 에프 삼십오를 운용하는 미국의 항모 전단은 초강대국의 상징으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최근 동북아에선 너나 할 것 없이 항모를 보유하면서 군사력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이미 라오닝급 항모 두 척을 필두로 항모 전단을 운용하고 있으며 일본 또한 이즈모급 상륙함 두 척을 항모로 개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도 한국형 경항모 엘피엑스 투를 건조하기로 결정하면서 동아시아의 삼 강인 한중일 모두 항모 보유국으로 등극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중국과 일본은 자신들보다 한참 아래라 생각했던 한국이 갑자기 항모를 보유하게 되자 매우 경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과 일본 이상으로 예민하게 반응하는 국가는 바로 북한인데요. 애초에 가상 적국이지만 전쟁 가능성이 희박한 중국, 일본과는 달리 북한은 한국의 공식적인 적국이며 양국의 충돌 가능성도 매우 높습니다. 무엇보다 한국이 항모를 보유하게 될 경우 북한은 전쟁의 판도를 결정짓는 제해권과 제공권을 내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국이 항공모함을 도입하자 북한이 탄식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북한 공군은 오백 대가량의 전투기를 보유하고 있지만 대다수가 미그 십오, 미그 십칠이며 생산된 지 칠십 년이 훌쩍 넘었습니다. 당연히 이런 전투기들은 아무리 많아봤자 노후화가 심각해 전투는커녕 비행조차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없는 것만 못합니다. 결국 실질적인 전력은 평양 방위 임무를 맡은 미그 이십구 사십 대 뿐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세계 팔 위의 막강한 전력을 보유한 한국 공군과 맞붙는다면 북한은 수도인 평양을 포함한 전 국토가 유린당할 수 있습니다. 이에 북한군은 자국의 포병과 미사일, 특수부대 등 모든 수단을 동원해 한국군의 공군기지를 파괴하는 것을 최우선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 해군이 항모를 보유하게 되면서 이 계획은 무용지물이 되었는데요. 수많은 위협이 존재하는 지상의 공군기지와는 달리 바다의 항공모함은 북한이 타격할 방법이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물론 사만 톤의 경항모인 엘피엑스 투는 에프 삼십오 비 스무 대가량을 탑재하며 많다고 볼 순 없지만 적어도 북한 공군을 상대로는 과분할 정도입니다. 무엇보다 북한군은 한국 항모 전단을 저지할 전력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천삼십 년대쯤이면 최신 bistatic 대잠 체계를 탑재한 세종대왕급 배치투와 대잠전에 특화된 한국형 구축함 케이디디엑스가 진작에 배치되어 엘피엑스 투를 지키고 있습니다. 당연히 북한의 구형 잠수함으로는 한국 항모 전단의 털끝도 건드릴 수 없습니다. 무엇보다 엘피엑스 투에 탑재할 함재기인 에프 삼십오 비는 한국을 위협하는 북한의 미사일 전력을 완전히 봉쇄할 수 있는데요. 엘피엑스 투에서 출격한 에프 삼십오 비 편대는 유사시 북한 미사일 전력의 본거지인 상원동 미사일 기지를 폭격하여 초토화시킬 수 있습니다. 당연히 그럴 일은 없겠지만 만약 한국의 군사시설들이 파괴되더라도 한국의 항모 전단이 평양을 타격할 수 있으니 북한으로서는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이 마음만 먹으면 평양 인근 해역에 진입한 항모 전단이 에프 삼십오 비를 출격시켜 김정은을 포함한 수뇌부가 거주하는 평양 주석궁을 폭격하여 잿더미로 만들 수 있습니다. 즉 북한 수뇌부는 전쟁 발발과 동시에 쥐도 새도 모르게 폭사당하니 두려울 수밖에 없는데요. 당연히 세계 최강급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에게 북한의 구형 미그 이십구 따윈 일방적으로 학살당할 뿐입니다. 현재 한국과 북한의 군사력 격차는 압도적으로 벌어져 있으며 한국은 미국의 도움 없이도 일주일이면 북한 전역을 장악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한국이 항모를 보유하는 것은 중국과 일본에 대비하는 것도 있지만 국가와 국민을 위협하는 북한의 전쟁 위협을 결코 용납하지 않겠다는 국군의 강한 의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저녁 보내세요.